안녕하세요, 권재현 부장입니다. 자, 여러분 퀴즈 하나 내볼게요. 자, 경차하면 어떤 차가 되게 좀 인지도가 높을까요? 제조사별로 여러 대가 있긴 한데, 자, 기아의 모닝, 쉐보레의 스파크, 스파크는 단종됐죠. 그리고 세 번째 기아의 레이. 이 세 종류 중에 사실은 이제 제일 인기가 많은 차량으로 오늘 선보일 거고요. 지금 보여드리는 차량 기아 더뉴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요. 23년 9월식입니다. 1년도 채 안 됐죠. 신차급이고요. 현재 키로수 35,000km 탔습니다. 자, 현재 키로수 3,500km 탄 차량입니다. 신차예요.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누유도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차량으로 한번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색상은 현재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요. 외관 상태부터 여러분과 함께 보도록 할게요. 차량 전면부 먼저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레이 하면은 이 전면부의 통창 같은 경우에 좀 더 그분들이 안정감이 든다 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완전 신차급입니다. 그래서 뭐 전면부에 더할 나위 없이 헤드라이트부터 라디에이터 그릴, 뭐 본넷, 기타 등등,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아래쪽에 범퍼 쪽까지 생활 기스도 사실 안 보이는 상황이에요. 외관 상태는 지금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고요. 운전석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 지금 시그니처 등급 같은 경우에는 등급상 굉장히 높은 등급에 해당이 되세요. 휠 부분이 좀 등급이 높게 들어갔습니다. 그러셔서 지금 휠 상태나 이런 타이어 상태 확인했을 때 거의 새 것과 크게 차이는 없다. 도어랑 기타 상태들 굉장히 양호합니다. 자, 운전석 라인 다 보셨고 바로 트렁크로 한번 가볼게요. 자, 레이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뒷좌석을 사용했을 때는 뒷공간은 굉장히 좁은 상태예요. 제가 느끼기로는. 예. 하지만 이 뒷좌석을 앞으로 밀고 이 뒷좌석까지 모두 화물이나 아니면 기타 짐들을 실으실 수 있는, 자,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뒷좌석을 앞으로 넘기게 됐을 경우에는 일반 승용에 비해서 짐을 실으실 수 있는 공간은 굉장히 넓다라는 점. 차량이 사각형이기 때문에 천장 공간까지도 굉장히 넓으세요. 지금 보이시죠? 굉장히 넓은 상태고 마감재까지 손상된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신차 구매하시면서 받았던 이런 옵션들까지 모두 그대로 들어가 있다 라는 점, 네, 참고해 주시고요. 네, 차량 보조석으로 왔고요. 자, 뭐 당연히 신차 상태 그대로입니다. 휠이 어디 찍혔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이고요. 자, 레이의 특이점, 보조석 뒷좌석 같은 경우에 슬라이딩 도어로 들어가시게 되세요. 레일이 있죠. 지금 좌석은 제가 앞쪽으로 당겨놔서 복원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좌석을 세워봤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좌석에 이렇게 앞 공간까지, 네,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가 잘 돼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이 가운데 헤드레스트 봉지 이것도 빼지도 않으셨어요. 예, 뒷좌석을 거의 사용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이 스티커, 투명 스티커까지 떼지도 않았다는 점, 제가 장점으로 생각하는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레이에서 등급이 높아지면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자, 첫 번째로 여기 운전석 뒷좌석의 바닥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내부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별개로. 네, 그래서 여기다가 신발을 보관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자, 두 번째 보시면은 대시보드 상단에 이렇게 짐을 넣으실 수 있는 별개 공간이 있습니다. 손목이 들어갈 수 있는 정도의 깊이시고요. 높이는 요 정도 보이세요. 네, 그러셔서 수납 공간은 굉장히 좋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앞좌석 지금 상태고요. 일단 눈에 보이는 운전석 시트 아이보리색으로 되어 있고 이제 가죽 시트예요. 예, 시그니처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자, 가죽 상태는 굉장히 양호해요. 거의 사용감이 없는 상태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운전석이랑 기타 좀 사용을 하셨던 부분에서는 이렇게 비닐이 보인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시동을 막 걸었는데요.
자, 보시면은 이제 계기판 자체도 좀 감각적으로 이렇게 웰컴 메시지까지 나오고 있어요. 자, 계기판 지금 말씀드리다가 말았는데, 지금 계기판 같은 경우에 이렇게 ambient light처럼 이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시그니처 모델이 사실 거의 레이에서 풀옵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셔서 핸들만 보셔도 smart cruise control부터 해서 기타 옵션들 다 들어가죠. 예, 핸즈프리부터. 자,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고요. 버튼 시동 당연히 들어가지만, 자, 밑에서 달라집니다. 저는 경차에서 통풍 시트 있는 건 못 봤거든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당연히 열선은 당연히 보조석까지 다 들어가고요. 등에서 시원한 바람까지 나올 수 있는 이런 기능들 들어가 있다는 점. 지금 대시보드 상태도 뭐 스티커나 이런 거 발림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고요. 고속도로 주행을 하실 때 이제 다들 이용하시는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블랙박스 앞 뒤쪽으로 2채널 들어가고요. 열선 핸들 당연히 들어가고요. 경차에 일단 통풍 시트 들어가면은 끝났다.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려 볼게요. 기아 지금 현재 신형 레이에 대해서 첫 번째 차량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차량 가격은 지금 화면 아래 보시면은 정보 더보기 란이 있습니다. 거기에 차량 가격 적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지금 보이시는 차량 원래 판매가보다 현저하게 가격이 낮은 가격으로 저희가 영상 판매가로 이렇게 차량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실제 판매가하고는 조금 다른 점이 있다는 점 여러분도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차량은 여기까지 설명드리겠고요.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해 볼게요. 네, 두 번째 차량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두 번째 차량 더 뉴 기아 레이 차량이고 시그니처 등급 차량입니다. 현재 키로수 23년 6월식, 현재 키로수는 83,000km 탄 신차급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에 드라이브 와이즈 2 옵션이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키는 당연히 두 개가 있습니다. 1인 소유로 이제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이니, 네, 이 차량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외관 상태는 흰색이라 굉장히 깔끔합니다. 네, 레이에서 현재 지금 많은 고객님들이 찾으시는, 예, 색상이고요. 헤드라이트 또한 이제 LED로 이제 데일리 라이트가 들어와 있고, 네, 주행등은 이렇게 황색으로 되어 있다는 점, 예, 참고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크롬색처럼 은색으로 이렇게, 네, 은색으로 이렇게 보이시죠? 좀 색깔 매치가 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자, 상단에 흰색, 검정색, 예, 은색. 외관상 분위기는 이런 느낌입니다. 사이드 리피터 옵션을, 네, 여기 사이드 리피터 옵션을 포함한 전반적으로 깔끔한 상태고요. 뭐 따로 말씀드릴 부분이 없네요. 휠 상태 또한 굉장히 우수하기 때문에, 네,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트렁크 공간 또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네, 지금 뒷좌석을 접지 않은 공간은 모닝보다는 좀 좁은 느낌이에요. 네, 뒷좌석을 접지 않은 상태고요. 뒷좌석을 접었을 때 지금 측면은 그대로입니다. 근데 이쪽만 보셨을 때는 굉장히 뒤쪽에 공간이 넓어지고요. 솔직히 혼자서 차박할 수 있는 공간 정도는 충분히 나오신다 라는 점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 레이의 뒷좌석은, 자, 여러분도 다시 보여드리겠지만 레일식으로 이렇게 여실 수 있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뒷좌석 시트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지금 하단부 수납함, 네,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지금 아까 말씀은 못 드렸었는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C타입으로 충전하실 수 있는 PD, 예, 충전구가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 열선이 이렇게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상단 천장, 운전석 앞쪽 천장부터 이렇게 내부 수납함 양쪽으로 있으시고, 가운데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시고, 자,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정품으로 들어가 있죠. 후방 카메라도 당연히 되고요. 그리고 에어컨은 풀 오토 에어컨, 예, 풀 오토 에어컨으로 되어 있고요. 제가 현장에 있는데 굉장히 시원합니다. 냉매가스 또한 신경 쓰실 필요 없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운전석, 네, 보시게 되시면 smart cruise control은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는 시그니처 모델입니다. 자, 그리고 핸즈프리도 기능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 마찬가지로 자, 운전석 통풍 시트가 들어간다는 점. 네, 이거 굉장히 옵션 좋습니다. <laughs> 이 정도면은 레이에서는 원래 앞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점 뭐 찾기 어려웠는데 지금 시그니처 모델에서 이렇게 나온다는 건 전 사실 뭐 가히 혁명적이다 하고 말씀드릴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래서 뭐 기타 마감재나 가죽 시트 상태 또한 굉장히 깨끗한 상태이기 때문에 자, 내부의 옵션은 요 정도 된다 라는 점. 기아 더 뉴 레이 시그니처 등급의 차량이고 23년 6월식입니다. 8,300km 뛴 차량이고요. 휘발유의 완전 무사고 오토 차량이고 1인 신조에 뭐 좋은 조건은 다 들어가 있어요. 거의 풀옵션급이다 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의 가격은 바로 영상의 아래 정보 더보기란에 가격을 이제 책정을 해 놓을 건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원래 기본 판매가 기준에서 할인을 더해서 가격을 적어 드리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 차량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 더 뉴 레이 2인승 밴으로 가져와 봤고요. 이제 연식이 앞전에 볼 것보다는 좀 더 됐어요. 현재 연식은 20년 10월식이고 현재 키로수는 7만 키로. 네, 전 차주분이 이제 꽃집을 하셨던 분인데 이제 꽃을 사드릴 때 혹은 이제 판매할 때 이런 용도로 이용하셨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이 차량의 경우 렌트 이력 하나 있으세요. 그리고 무사고 차량에 네, 딱히 뭐 특이사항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으로 한번 차량 외관부터 여러분 한번 쭉 훑어볼게요. 자, 아까 보셨던 거와는 다르게 헤드라이트 부분에서 네, 차이가 있으시죠? LED 등이 있었지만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 앞전에 보셨던 차량의 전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네, 황색 등으로 이렇게 보이시고요. 전면부 그리고 이렇게 차량 하단부까지 쭉 상태를 같이 한번 보실게요. 현장에서 보기로 크게 생활 스크래치는 없다는 점. 자, 차량 측면부입니다. 자, 보시면 일단 휠부터 아까 보신 바와는 크게 차이가 있으시죠? 네, 그러셔서 자, 차이점이 있다면 사이드 미러 쪽에 네, 사이드 리피터가 없네요. 자, 그리고 차이점이 있다면 휠이 그냥 기본형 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 같은 경우에 겨울까지는 충분히 사용 가능하다. 한 내년까지 사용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내년까지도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뒷바퀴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뒷바퀴도 마찬가지로 휠 상태는 업무용으로 사용하셨기 때문에 기타 스크래치 보이시고, 뒷바퀴 트레드 상태는 가을까지 사용하시고 겨울에는 한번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트렁크 열었고요. 자, 내부 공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clears throat> 짐을 넣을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보이시죠? 네, 내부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세요. 꽃만 이렇게 담았던 차량이기 때문에 차량 내부의 향기 또한 좋은 냄새가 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게 밴 같은 경우에는 네, 용도가 있기 때문에 사람만 나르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화물 용도로 이용을 하시기 때문에, 자, 영상에 보시기로 이런 기본적인 스크래치는 좀 가지고 있다, 이런 게 좀 특이점으로 네, 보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차 같은 경우에 화물차를 이용하시기보다는 좀 소형짐을 나르시기에 굉장히 최적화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주로 꽃집이나 기타 이제 쿠팡 프렌즈처럼 이렇게 소형으로 이제 많지 않은 배달을 하실 경우에 이 차량을 좀 많이 선호를 하시는 편이고요. 아, 그리고 이 차의 특이점, 내비게이션이 없습니다. 그래서 후방 감지기로 이제 주차를 하실 수 있는데, 자, 만약 내비게이션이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추가로 사제로 설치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앞좌석으로 왔고요. 앞좌석, 네, 시트 상태나 네, 도어의 마감재 상태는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양호하다고 봅니다. 예, 화물용으로 쓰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마감재 스크래치가 굉장히 크게 많이 나는 경우가 많이 봤어요, 제가. 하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천장 상태나 혹은 대시보드에 물건을 놓아서 이렇게 플라스틱 마감재가 손상이 됐다거나 이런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깨끗한 상태고요.
이렇게 버튼 같은 경우에는 많이 이용을 하시면은 손을 많이 대게 되시면 여기가 해지게 돼 있어요. 헌데 지금 보시다시피 크게 손상된 부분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2020년식답게 계기판 또한 아까 보셨던 그런 계기판과는 좀 차이가 있으시죠. 자, 그러시고 상단에는 아까 시그니처 차량이랑 똑같은 이렇게 수납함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는 없고요. 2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laughs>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추가로 설치하셨을 때 후방 카메라까지 이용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 인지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전 차주분이 옵션 사항으로 그냥 주신 것 같은데, 핸드폰 거치대가 여기 있네요. 그래서 내비게이션은 핸드폰 이 거치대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자, 메뉴, 보시면은 메뉴 계기판상 메뉴를 선택하실 수 있는 이런 버튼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차량에서 기본적으로 화물용으로 이용하실 때 사용하시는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열선 핸들이 없으세요. 에어컨은 수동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열선 시트 보시면 운전석이랑 보조석 두 군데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좌석이 없는 관계로 열선은 들어있지 않다는 점. 자, 이 차량은 키로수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자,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러 이동하실게요. 자, 지금 보여드렸던 차량 더뉴 레이 2인승 밴 프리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2020년 10월식이고 현재 키로수는 7만 킬로 뛴 차량입니다. 가격은 700만 원대 나와 있는 차량이니 관심 있는 분들 과감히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외에 특이사항 전혀 없으시니까 뭐 작은 짐이 작은 화물차가 필요하다, 혹은 승용으로 이용하고 싶지만 뭐 작은 캠핑카 용도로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과감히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권재현 부장이었고요. 오늘 총 3대의 레이 차량 보셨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그래서 뭐 추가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물어보셔도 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셔서 전화 상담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자, 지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권재현 부장이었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차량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